자, 요거 도미네이트 펜던트 먼저 강화할 거고요. 현재 18성에 추분 76이 4퍼고요. 27퍼. 그리고 에디가 힘 4퍼에 0 11 요거랑 그 다음에 파풀마도 76에 5퍼짜리 18성입니다. 30%고 에디가 유니크 힘 플러스 힘 6퍼 요렇게 되어 있는데요. 요거 둘 다 22성 강화할 거고요. 메소는 풀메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한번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얘네 둘 다 진짜 잘 터지는 애들이에요. 시작해볼게요. 도미부터. 안 와서. 자, 22성 완성 축하드립니다. 도미 완성했어요. 끝났어요. <laughs> 자, 도미네이트 펜던트는 10억 썼네요. 10억. 10억 덜 썼죠? 숨 쉬었으면 터졌다. <laughs> 무호흡 강화법. 아, 자, 일단 20성 왔구요.
어림없는 소리.
자, 일단 20성 왔구요. 일단 무호흡, 일단 실패했어. 무호흡 실패했으니까 일단 숨 쉬고, 일단 현재 20성입니다. 자, 요 앱솔 견장도 해야 되기 때문에 요거를 일단 이거랑 같이 병행을 하면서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쌍레전에 잠재가 30% additional legendary 플러스 2의 힘 9퍼. 요거 잠재가 매우 달달합니다. 요 친구. 자, 견장도 해봅시다, 일단.
Nope. Nope.
아니! 아니야. 많이 안 썼으니까 괜찮아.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나이트 숄더. 요게 더 싸니까 요걸로 해주고요. 일단은 살릴게요. 오케이. 자, 그럼 견장 한번 강화해볼게요.
아, 근데 견장 15성 너무 안 가는데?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도미는 성공했습니다.
Nope. Nope. Nope.
자리를 옮겨봐야겠다, 여기. 자리가 안 좋은가 봐. 여기 오자마자 지금 아무것도 안 돼. 아이고, 드디어 왔네. 아, 됐어, 됐어, 됐어. 쭉쭉 올라가자.
Nope.
아하. 아하! 20성 못 가네. 아. 메카? 18, 18. 여유 이씨 150억, 200억 정도는 준비해놓는 게 좋지 않을까요? 아우, 감사합니다. 못해. 3번. 2성 완성. 와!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laughs> 와, 야, 진짜 너무하다. 야, 진짜. 일단, 오케이. 일단 18 만들고, 파풀마 하고, 그 다음에 둘 다 18 한 다음에 20성 도전을 해보자. 오! 왔어. 자, 그러면 이제 18, 18성입니다. 둘 다. 그리고 이거 모자도 해야 된다고 했거든요? 요것도 해야 돼, 요것도. 그러니까 요거를 제물로 해서 요거 둘 다 20성 한번 도전해보자. 이거 토드용 모자거든요? 여기다가 옮길 거예요. 여기다 넘길 거라서.
Nope. 어하! 한 번 더. 그렇지! 그렇지! 어우! 그렇지! <laughs> 재물이었는데. 제발! 20성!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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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견장 20, 모자 21. 요거 21을 간 다음에 토드를 한다고 하셨습니다. 모자. 아, 실패. 견장. 한 번 더. 아! 견장! 견장 첫 20성 왔는데 바로 22 갔다. 자, 도미네이터 펜던트 22, 견장 22. 오케이. 그리고 여기 현재 21입니다. 그리고 요거 파풀마 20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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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모자부터 갑니다. 모자 아까 21까지 올라갔었는데.
Nope. Nope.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하지만 우리에게 파풀 마크가 있다는. 제발 모자를 제물로 해서 너는 21을 가야 한다. 진짜 아까 전에 우리 21도 못 갔잖아, 친구야.
Nope. Nope.
으아! 야! 3개, 3개. 180억 써가지고 3개 만들었습니다. 3개. 예, 아, 좋아요. 자, 이제 120억 남은 걸로 모자 이제 딱 하면 될 것 같아요, 요거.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아니라고.
Nope.
20성, 일단 20성. 21에서. 근데 21을 가야겠지, 그러면?
오케이, 21. 자, 그러면 여기서 넘기겠습니다. 이번에는 21에서 20성으로 넘겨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요 친구. 자, 토드 했고요.
Nope. Nope. Nope.
야, 세 번 실패는 조금 심한데.
Nope.
아, 까비.
지우와 친구들은 오랜만에 지우의 고향인 대초마을로 돌아가고 있었다.
일단 이거 살릴게요. <laughs> 아니야! 와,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야, 근데 이거 진짜, 야, 이거 모자 지금 돈 엄청
안녕히 가십시오.
자, 그러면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강화는 일단 여기까지만 하기로 했고요. 모자 레전더리 한번 만들어 봅시다. 네, 아델 맞습니다. 저희 길드, 어우, 짱짱 아델. 그렇지! 오, 유니크! 3개 만에 유니크 좋구요. 좋습니다. HP? 아, 레전을 안 주네. 유니크 빨리 오더니. INT? 자, 일단 안 주고요. 18, 18. 한번 해볼게요. 아, 21%네? 21% 안 쓰시죠? 힘 15%. 자, 일단 안 떴어요, 지금. 이제 좀 가주지. 레전더리. 장갑이 200억 먹었는데 레전이 안 가? 아, 저는 갔습니다. 전 <laughs> 갔어요. 미안해요. 먼저 갈게요. 자, 레드큐브로 이번에는 옵션 한번 뽑아볼게요. 잠재는 27% 이상만 쓰신다니까 그럼 무조건 힘퍼 나와야 되네. 오! 아, good good! 바로 나왔어! 말이 C가 됐어요. 무조건 힘퍼 나와야 되네.
우리도 정산을 좀 해보면요. 대강 360억 사용해서 여기 큐브도 남았고요. 이거 오늘 띄운 거는 말씀드리면 도미네이트 페넌트 22 보냈고, 그 다음에 파풀라투스 마크가 한 3번인가 4번 깨졌을 거예요. 그리고 앱솔랩스 견장이 요것도 한 3번, 4번? 요것도 마찬가지로 깨지면서 했지만 22 안 들었고요. 요게 아까 20일까지 갔다가 돈을 좀 많이 빨아먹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강화를 포기를 하고 큐브를 돌려서 27%까지 달달하게. 아우, 좋아요, 좋아요. 자, 이거 나중에 강화만 또 야무지게 하면 될 것 같네.